아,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예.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랩지노믹스요.
다시 말씀해 주세요.
랩지노믹스.
랩지노믹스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네, 오천사백 원에 이십 퍼센트고요.
네.
네. 이게 제가 구월 말에 매수를 했는데,
네.
욕심 때문에 또 안 팔았거든요.
어우, 제가 상담하면서 못 팔았다는 사람은 많이 봤어도 안 팔았다고 하시는 분 처음 봅니다.
네, 안 팔았습니다, 요즘.
예, 맞습니다. 정말 어, 탁월하게 알고 계시네요. 안 파는 거예요. 안 팔았기 때문에 미련과 후회가 좀 덜하죠. 그죠? 내 잘못이다 생각하니까. 그죠? 근데 못 팔았다라고 하면은 못 판 이유에 대해 생각을 하게 돼요.
예, 맞습니다.
남들이 뭐 가져가라 했다, 뭐 어쨌다, 뉴스가 좋았다. 그러면서 남 탓을 하기 시작하면 나는 고결하고 나는 뭐 정말 잘하고 있는 남들 때문이야 라고 생각하면 발전이 없어요. 근데 시장에는 발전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어쨌든 내가 산 가격까지 다시 떨어졌는데 저는 이런 진단키트 관련주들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
왜냐하면은 실적이 좋아, 좋은 기업들이 있어요. 진단키트 중에서 실적이 안 좋은 기업이 있고 좋아진 기업이 있거든요. 좋아진 기업들이 어쨌든 이 돈이 생기게 되면은 어, 두 가지 리스크에 놓이게 돼요.
네네.
일단은 첫 번째로는 어, 이렇게 돈을 벌고 난 다음에 어쨌든 코로나라는 게 끝나고 나면 진단키트가 다시 안 팔리기 시작하면서 원점으로 돌아가는 리스크가 있겠죠. 그죠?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리스크들은 회사 입장에서는 회사가 갑자기 잘 돼가지고 돈을 많이 벌면 사장이 그거 들고 튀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예, 예.
횡령 배임이라고 하는 거에 리스크가 생기겠죠. 그죠?
네, 네, 맞습니다.
그 리스크를 제외하고 나서는요, 만약에 정상적인 회사라고 우리가 가정을 하고 봅시다. 안에 도둑이 있을지 없을지는 우리가 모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예, 맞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도둑이, 어, 도둑질이 발생됐을 때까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거고, 그러면 에이, 횡령 배임 하겠어? 정상적인 사람들만 있다고 가정해보자는 거예요. 그러면 회사 입장에서 돈이 생겼습니다. 갑자기 돈을 많이 벌게 되었어요. 그러면은 이 회사 입장에서는 돈을 더 벌기 위해서 뭘 하게 돼 있냐면은 신사업을 열거나 새로운 사업을 하거나 투자를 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 말은 이 기업들이 돈을 벌었기 때문에 저는 가능성, 앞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는 거고, 여전히 코로나 환자는 나오고 있습니까?
아, 예, 예.
안 나오고 있습니까?
아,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가 필요할까요? 코로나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려면 진단키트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코로나가 끝나갈 때쯤 되니까 또 새로운 질병들, 바이러스들 점점 나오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아마 진단키트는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 인생 동안 계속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럼 얘들은 좀 더 다양한 투자를 해가지고 다양한 진단을 할 수 있도록 뭔가 새로운 것들을 만들게 될 거고, 새로운 사업을 뛰어들게 된다면 주가가 튀어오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지금 자리에서 사실은 이렇게 들고 계시는 것 자체가 어, 리스크는 분명히 있습니다. 여기서 더 빠지게 되면 추가 매수를 해서 가져가야 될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추가 매수를 할 때까지 굳이 물려있을 이유가 있을까?
예.
이번에 안 판 거는 좀 아쉽지만 어쨌든 매수가를 낮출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 한번 낮춰버리는 게 낫지 굳이 추가 매수할 필요는 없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주식 격언, 교과서에 나오듯이 저점을 깨면 손절하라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저점이 저는 어 약간 약간 여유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약간 여유를 줬을 때 오천백 원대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예, 예.
그래서 오천백 원대가 만약 종가상으로 무너지게 되면은 비중을 줄이시거나 다 판 다음에 다시 오천사백 원에 사도 상관없잖아요. 그죠?
아, 예, 상관없어요.
중간에 약간 손실이 조금 있었지만 다시 사면 상-, 되잖아요. 그죠?
예, 상관없어요.
예, 그러니까요. 팔았다가 다시 사는 것을 절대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절대 두려워하지 마세요. 팔았다 다시 사면 됩니다. 그래서 오천백 원이 무너졌다가 다시 올라오면 오천사백 원 다시 사면 되는 거고, 만약에 무너져서 내려간다면 이 종목은 아마도 제가 보기에는 삼천 원대 한 중후반까지 밀릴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때 어떻게 하면 돼요?
그때 타면 되겠죠?
그때 다시 사면 되죠. 그러면 시청자님 오천사백 원에 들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 삼천삼백 원에 들고 있는 사람이니까 올라가면은 오천사백 원에 들고 있을 때보다 수익 내기가 훨씬 더 유리하겠죠.
아, 예, 맞습니다.
네, 그렇게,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주식을 어렵게 생각하는 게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고지 곧대로 가가지고 가져가가지고 막 수익 내려고 하니까 그런 거예요. 매수가를 바꾸면 되고요.
음,
올라가면 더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그 불확실성에 자꾸 이렇게 우리가 목숨 걸다 보니까 수익 났을 때 못 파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대박, 한방 이런 것 때문에요. 그러니까 아까 자, 어, 방금 상담했던 거랑 똑같이 수익 나면 다음번에는 그냥 목표가도 정하지 마시고 이 정도 수익에서 내가 일어날래 라고 하는 것을 오늘 정하세요. 뭐 칠 퍼센트면 칠 퍼센트, 십일 퍼센트면 십일 퍼센트, 십오 퍼센트면 십오 퍼센트. 뭐 좋습니다. 아무거나 좋습니다. 그냥 정하셔가지고 그때 파시면 좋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나요?
예, 이해했습니다.
음, 네, 그렇게 해서, 어, 대응하시고 지금 이거는 오천백 원 무너지면은, 어, 매도하셨다가 다시 재진입을 할 자리를 찾아가지고 들어가 보자라는 전략을 드리고요. 무너지지 않으면 그대로 홀딩하시면은 다시 육천 원대 이상까지 올라올 수 있으니까요. 그때는 주저하지 마시고 비중을 조금 조금씩 다 팔 필요 없습니다. 분할 매도를 통해서 매도하면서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음, 네, 고맙습니다.